샬롬, 오늘도 찬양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른 많은 컨텐츠들을 제쳐두고 굳이 슬기로운 찬양 생활을 듣기 위해 함께해 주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. 오늘도 찬양을 통해 많은 은혜가 전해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첫 번째 곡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들으시며 유월 십칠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.
여러분 아멘이십니까? 예! 호흡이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. 호흡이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호흡 있는 모든 만물.
영원토록 주님 찬양해. Oh yeah. 온 땅 위에서도 모든 만물 함께 모든 민족 주님 찬양해. 우리 다시 한번 끊임없는 알게 되면 찬양 끊으리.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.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Sing once again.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호흡 있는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. 예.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. 예. 우리 계속해서 호흡 있는 호흡 있는 모든 만물. 예. 우리 그 자리에서 좀 우리 댄스 타임을 좀 가져보면 어떨까 하는데요. 여러분 준비되셨어요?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호흡 있는 우리 댄스 타임. Are you ready? 준비되셨어요? 우리 한번 여러분의 춤을 기대합니다. Here we go. One, two, one, two, 댄스 타임. 자, 우리 다시 한번. 호흡 있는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 찬양하라. 호흡 있는 모든 만물 다 나와서 주
기쁨 넘칠 때도 슬픔 다가와도 난 언제나 주님 찬양해. 제가 찬양을 즐겨 듣게 된 이유는 기쁨이 넘칠 때보다는 마음에 어려움이 있을 때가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찬양을 통해 요동치는 저의 마음을 잠잠케 하시고 전심으로 기쁘게 찬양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했던 것 같은데요. 슬픔이 다가와도 고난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추지 않았던 바울과 실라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드릴 곡은 주 안에서 기뻐해와 주 예수 기뻐 찬양해가 이어진 곡인데요. 높은 뜻 푸른 교회의 God's Will Worship Team이 부른 곡으로 준비했습니다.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리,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. 정말로 참 가사가 기가 막히죠. 우리가 살아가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최근에 사부 예배에서는 홍인혜 목사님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. 희락, 기쁨에 대한 말씀을 들은 날 예배 후에 청년부 팀 모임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습니다. 예배 때 말씀하셨던 것 중에 기억나는 것이 기쁨에는 두 가지가 있다. 하나는 나의 쾌락을 위한 것, 또 하나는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기쁨. 팀원들과 저의 공통된 삶의 기쁨에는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, 취미생활을 하는 것, 넷플릭스나 재밌는 컨텐츠들을 보는 것이 주된 삶의 기쁨이었는데요. 팀 모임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나를 기쁘게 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, 또 내가 하나님 안에서의 참된 기쁨을 느낄 때는 언제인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. 가장 먼저 떠오른 것이 찬양을 듣고 부를 때였는데요. 그렇게 주님 안에서의 기쁨에 대해 생각하다 보니 그 기쁨이란 것이 결국 감사와 이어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힘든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지 못할 때에도 내 마음이 요동치는 폭풍 가운데서도 저에게 믿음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 그 어려움들은 아무것도 아니고 지금 소개드릴 찬양의 가사처럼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이 되어 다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주님을 기뻐하며 함께 찬양하면서 들으시면 더욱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. 주 안에서 기뻐해 함께 듣겠습니다.
우리 힘있게 손뼉치며 주님 앞에 나가십시다. 주 안에서 기뻐, 주 안에서 기뻐해, 주 안에서 기뻐해, 주님 주신 기쁨으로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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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주 안에서 기뻐해, 주 안에서 기뻐해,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. 우리 한 번 더 주 안에서 기뻐, 주 안에서 기뻐해, 주 안에서 기뻐해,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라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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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주 안에서 기뻐해, 주 안에서 기뻐해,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. 함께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그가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마음 다해 찬양해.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신 함께 주 안에서 기뻐, 주 안에서 기뻐해, 주 안에서 기뻐해, 주님 주신 기쁨 기뻐하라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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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 주 안에서 기뻐해, 주 안에서 기뻐해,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라. 함께 기뻐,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마음 다해 찬양해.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신 함께 주를 기뻐하. 한 번 더 기뻐 춤을 추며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마음 다해 찬양해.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의 힘은 주를 기뻐하. 우리 다 함께 무화과 나무 마르고 무화과 나무 마르고 포도 열매 없어도 주님 늘 예, 우리 선포하십시다. 즐거워하리로다. 할렐루야. 기뻐 춤을 추며 크게 소리 높여 살아계신 주의 이름 내 마음 다해 찬양해. 주를 바라볼 때 새 힘 주시니 우리 힘은 주를 기뻐하는 것. 예! 주 예수 기뻐 찬양해. 주 예수 기뻐 찬 목소리 높여. 주 예수 기뻐 찬양해. 주 예수 우리 다 함께 선포합니다. 그분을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영원히 다스리네. 부활하신 우리 주님 나와서 찬양해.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주 찬양해. 예! 주 예수 기뻐 찬양해. 주 예수 기뻐 목소리 높여. 주 우리 기뻐 춤추며 주님을 찬양합니다. 주 예수 우리 다 함께 목놓아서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우리 주 영원히 다스리네. 부활하신 우리 주님 나와서 찬양해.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주 우리 한 번 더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영원 영원히 예. 부활하신 우리 주님 나와서 찬 나와서 찬양해. 나와서 찬양해. 나와서 기뻐해. 나와서 소리쳐. 나와서 부활하신 주, 부활하신 주 찬양해. 예! 할렐루야. 우리의 삶 속에 부활하셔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임마누엘 하시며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우리 다시 한번 그 주님 앞에 큰 박수 함성 우리 영광 올려드립니다.
이제 눈들어 주 보네. 그 능력 날 새롭게 해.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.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걷네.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. 믿음이란 것을 더욱 가지려 할수록 우리 삶은 고난의 연속임을 깨닫게 됩니다. 그런 삶의 어려움 가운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음이 참 감사한 하루인데요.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. 항상 기뻐하라. 쉬지 말고 기도하라. 범사에 감사하라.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. 아멘. 우리에게 값없이 믿음을 선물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기뻐하며 어려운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로 삶을 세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 어노인팅의 온전케 되리 들으시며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찬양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.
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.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. 주를 봅니다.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. 다시 한번 주 앞에 나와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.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. 주를 봅니다.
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.
이제 눈들어 주보네.
이제 눈 들어 주 보네.
그 능력 날 새롭게 해.
그 능력 날 새롭게 해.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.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.
다시 한번 다 함께 주 앞에 나와.
주 앞에 나와 살을 드리네. 마음 열어 삶을 드리네. 주를 봅니다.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.
이제 눈 들어 주를 봅니다.
이제 눈 들어 주 보네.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
내 모든 두려움이 사라집니다.
모든 두려움 사라지네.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넘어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.
이제 눈 들어 주를 봅니다.
이제 눈 들어 주 보네. 그 능력 날 새롭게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
폭풍 속에도 다시 한번 이제 눈을 들어 주를 봅니다. 이제 눈 들어 폭풍 속에도 주를 붙들겠습니다.